할렐루야. 자녀 신앙 교육을 위한 팁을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안서부교회 아동부 온라인 예배에 온 어린이 여러분을 환영해요. 오늘은 2021년 11월 21일이에요. 오늘 말씀을 미리 찾아두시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로 준비합시다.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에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구약 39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아동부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여 주시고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아프지 않고 학교도 학원도 또 가족들과 함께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가정도 보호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마음으로 생각으로 또 때로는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또 걱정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였습니다. 우리의 이런 잘못된 생각과 행동과 말 또 행동들을 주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모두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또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섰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순종하는 사람으로 또 그 말씀대로 많은 열매를 맺어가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물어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긍휼을 닮아가는 제자가 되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은혜 함께 나눠요. 와, 바글바글 바글. 많은 사람이 예수님에게 모여들었어요. 어른 남자만 세어봐도 4,000명이나 되었죠. 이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이 정말 즐거웠어요. 꼬박 3일이나 되는 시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죠. 그런데 꼬르륵 꼬르륵 여기저기서 배고프다는 신호가 들려왔어요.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을 둘러보며 생각하셨죠. 시몬이네 집에 도착하려면 하루 종일 걸어야 할 텐데 가다가 배가 고파 쓰러지면 어떡하지? 안나네는 집에 가도 먹을 것이 없을 텐데 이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애들아, 여기 모인 사람들이 배고파하는구나. 안타까워서 도저히 안 되겠다. 무엇이라도 먹여서 보내자꾸나. 안타까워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저희도 먹이고 싶지만 먹을 것이 없는걸요? 예수님, 배고픈 사람들을 생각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알겠지만 이곳에서 이 많은 사람을 배불리 먹일 음식을 구할 수는 없어요. 제자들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었어요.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을 먹이는 것은 불가능했거든요. 하지만 무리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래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지. 떡이 몇 개가 있느냐? 떡 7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땅에 앉도록 하신 후 떡 7개를 들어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은 그리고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죠. 또 예수님은 생선 두어 마리를 축복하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신 음식은 그 자리에 있던 4,000명이 모두 배불리 먹고도 7광주리가 남을 만큼 풍족했어요. 오랜만에 배불리 먹은 사람들은 행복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의 배고픔을 어떻게 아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사람이시기 때문이에요. 사람이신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처럼 잠도 자야 하고 음식도 먹어야 하고 쉼도 필요하셨어요. 사람의 아픔과 고통을 직접 경험하셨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예수님은 배고픈 무리를 가엽게 여기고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누군가를 가엽게 여기고 도움을 주는 것을 가리키는 단어가 있죠. 바로 긍휼이에요. 긍휼은 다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상황을 눈여겨보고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죠. 이처럼 긍휼은 다른 사람이 처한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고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불쌍하게 여긴다는 것은 단순히 그 사람을 가엽게 여긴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어려움을 나의 어려움으로 여기고 공감하는 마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닥친 어려움을 적극적인 행동으로 돕는 것까지 포함돼요.
바로 예수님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긍휼한 마음을 가지시고 그 사람들의 어려움을 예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셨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긍휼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먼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봐야 해요. 우리 주변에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 외롭거나 슬픔에 빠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그저 아이고 안 됐네 라거나 불쌍해라 라는 생각만으로 바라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피고 도와주어야 해요. 예수님은 4,000명이나 되는 무리의 배고픔을 나사로의 죽음으로 인한 슬픔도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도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도와줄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우리의 능력으로 도와줄 수 없을 때에는 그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이것이 긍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긍휼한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우리 천안서부교회 아동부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닮아서 긍휼을 베푸는 멋진 제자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그들을 배불리 먹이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웃에 대해서 이처럼 긍휼한 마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그들을 도우며 살아가는 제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공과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긍휼이란 단어가 나왔죠? 이게 국어 사전에서 보면 불쌍히 여겨 돌보아 준다라는 뜻이에요. 가엽게 여겨서 돕는 것이라는 불쌍히 여기다의 긍이라는 단어와 불쌍하다, 돌보다라는 휼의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예요. Compassion이라고 영어 단어도 있죠. 긍휼, 함께 고통을 느낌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긍휼의 뜻을 살펴보니 긍휼은 불쌍히 여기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상대방의 아픔에 함께 고통을 느끼며 돕는 거예요. 긍휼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배고파하는 무리들을 그 상황을 자신의 일인 것처럼 안타까워하셨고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모두가 배불리 먹도록 도와주신 거예요. 이제 오늘 말씀을 성경 이야기로 한 번 더 들어봐요.
바글바글. 예수님은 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지 3일째 되던 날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사람들이 나와 함께한 지 벌써 3일이나 되었구나. 이제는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겠느냐. 저들 중에는 먼 곳에서 온 사람들도 있는데 만일 이들을 굶겨 집으로 보낸다면 집으로 가는 길에 쓰러질 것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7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떡을 들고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지요. 예수님은 이어서 생선 두어 마리도 축복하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도 음식이 7광줄이나 남았답니다. 배불리 먹은 사람들은 정말 행복했지요. 예수님은 긍휼한 마음으로 함께 있는 사람들을 세세하게 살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긍휼한 마음을 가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아멘. 자, 우리도 예수님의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변 친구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 주변의 친구들 돌아보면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학교에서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 이런 친구들이 있죠. 와, 무거운 물건을 들고 가는 친구가 있어요. 다투는 친구들도 있네요. 아이고, 아프겠다. 넘어진 친구도 있어요. 깁스를 하고 목발을 짚고 다니는 친구도 있고요. 혼자 있는 친구도 있어요. 어떤 친구들에게 둘러싸여서 이렇게 왕따 당하는 친구도 있네요. 혼자 있는 이런 친구들. 우리가 이런 친구들을 주변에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때 우리가 누구에게 다가갈 수 있나요? 또 그 친구들을 어떻게 대할 건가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아요. 그리고 종이에 한번 써보죠. 누구에게 갈 것인지, 그리고 그들에게 어떻게 행할 것인지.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서 긍휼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그 긍휼의 삶을 살아가도록 해요. 오늘의 말씀을 달달 말씀으로 한 번 더 우리 들어봅시다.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나누어 주더라. 마가복음 8장 6절 말씀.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마가복음 8장 6절 말씀. 아멘.
재밌는 공과 시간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빠이.